오늘은 에스파 지젤 틴트로도 유명한 이더앤의 듀이 시럽 틴트 전색상 빠르게 발색해볼게. 1호 멜트 어웨이는 복숭아처럼 싱그럽게 물드는 soft peach 컬러로 neutral 톤에게 추천해. 2호 도쿄 블라썸은 mauve 한 방울 섞인 저채도 mute 핑크 컬러로 여름 cool mute에게 추천해. 3호 리틀빗은 설익은 토마토처럼 여릿한 오렌지 red 컬러로 봄warm bright에게 추천해. 4호 힙 서울은 brick 한 스푼 얹은 pumpkin brown 컬러로 가을 warm에게 추천해. 5호 이더웨이는 다크 초콜릿에 약간의 pinkish함이 더해진 rosy 코코아 컬러로 neutral 톤에게 추천해. 6호 하트 어택은 잘 익은 대추처럼 깊고 은은하게 스미는 brick red 컬러로 가을 warm에게 추천해. 7호 핑크 헤르츠는 잘 익은 딸기에 우유 한 방울 탄 청초한 pure 핑크 컬러로 여름 cool light에게 추천해. 8호 체리올로지는 청량한 냉기를 담은 고혹적인 bright 체리 핑크 컬러로 겨울 cool에게 추천해. 마지막 9호 바이탈리즘은 살구를 통째로 착즙한 듯한 light peach 컬러로 봄warm light에게 추천해. 오늘 소개한 듀이 시럽 틴트는 올리브영에서 단독 출시되었다고 하니까 우리 같이 올영으로 빨리 달려가자.